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집권 가능성이 커지면서 세계 경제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경제, 외교, 안보 등 모든 분야에서 조 바이든 행정부의 색깔 지우기와 미국 우선주의 원칙을 명확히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들어설 경우 큰 폭의 정책 변화가 예상돼 세계 각국은 물론 우리나라에도 미칠 여파에 예의주시하는 모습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현지 시간으로 십팔 일 위스콘신주에서 열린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보호무역과 고립주의를 대외정책 양대 축으로 거론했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국가에서 수입되는 모든 제품에 대해 십 퍼센트의 보편적 기본관세 부과를 주장했습니다. 다만 중국에는 육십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른바 트럼프 상호무역법 제정을 주장하면서 전 세계 교역 질서 변화를 예고한 셈입니다. 트럼프의 무역 정책이 실현될 경우 원가 상승에 따른 전반적인 물가 상승이 불가피합니다. 이렇게 되면 오는 구월에 예고된 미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에 변수가 될 것이란 관측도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경제, 외교, 안보 등 분야에서 트럼프 리스크에 철저히 대비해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는데요. 특히 앞으로 트럼프발 무역 갈등 리스크가 지속되면 중국과 무역관계 재편도 불가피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과 기업들의 대비와 함께 위기 속의 기회를 찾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스토마토 이진아입니다.